네, 안녕하세요. 역사쌤 김좌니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저번 시간 제국주의에 이어서 중국의 민족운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민족운동. 자, 근데 <clears throat> 파트 1이에요. 양이 많아서. 왜 중국을 먼저 살펴보느냐? 우리 저번 시간까지 이제 아프리카 살펴봤고요. 그런 다음에 동남아시아 봤습니다. 이번에 동아시아사 볼 건데, 동아시아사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가 뭐가 되겠어요? 우리나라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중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처음으로 이제 중국의 민족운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얘기를 했을 때 우선 요거부터 봐야 돼. 뭐 당시 어떠한 사건? 자, 아편 전쟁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편 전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배경, 어떤 배경? 당시 국가가 뭐겠습니까? 중국, 청나라겠죠? 청나라가 있어요. 청. 그리고 옆에 누구? 당시 세계를 진두지휘하던, 누비던 영국이 있었습니다. 자, 영국은 빨간색으로. 근데 영국이 청나라랑 거래를 하는데 항상 적자였다? 왜냐면은 청나라 사람들은 영국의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아. 또 쓸 수 있는 사람들도 적고 귀족들이란 말이야. 그런데 영국은 청나라 물건에 환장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청나라에 수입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영국은 수입만 하니까 도자기라든가 차라든가 이런 것만 수입을 계속해. 그럼 무역이 적자가 될까 흑자가 될까? 적자가 되는 거예요. 당시 많은 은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영국으로 가는 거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당시에 많은 은이 영국에서 어디로? 청나라로 가는 거지. 청나라는 기분 좋아. 그리고 당시 청나라의 무역 같은 경우는 어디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냐면은 바로 요 공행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공행. 그러니까 영국에게 전면적으로 이제 무역을 허용한 것도 아니고 청나라는 영국이 불쌍하니까 야 그냥 여기서 조금 열어줄 테니까 여기서 거래해, 이런 느낌이야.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공행무역이라고 얘기합니다. 공행무역. 그러니까 영국이 킹받는 거지. 은은 은대로 쓰고, 응? 당시 청나라가 이제 우리를 막 제대로 대접을 해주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무역 구조를 바꿀 수 있을까 고민을 해요. 그러다가 하나의 아이템을 만들어. 근데 그 아이템이 불법이야. 자, 뭐냐? 당시 인도에서도 어딥니까? 동인도 회사를 중심으로 한 이 인도에서 뭘 만들게 되냐면은 아편을 만들게 돼요.
아편이 뭐예요? 마약이거든. 양귀비라는 꽃을 있어, 그런 게. <laughs> 인도에서 이제 아편을 만들어가지고 어디에 파는 거야? 청나라에 파는 거지. 그럼 청나라는 아편을 사야 되니까 인도에 막대한 양의 은을 지급을 하는 거지. 근데 인도는 뭐예요? 영국 거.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에 은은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 청, 영국, 인도 이 모양이 삼각형 모양이다 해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삼각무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각무역. 여러분들 근데 지금도 중국 같은 경우는 이 마약에 대해서 불관용이야. 딱 걸리지? 계급 뭐 이런 걸 막론하고 지위를 막론하고 그냥 사형이야. 왜? 이제부터 그 내용을 말씀드릴게. 자, 아편이 완전히 그냥 청나라 남쪽 지방을 막 잠식을 한단 말이야. 심지어 군인이든 공무원이든 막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선생님, 학생, 아버지, 막 아들 다 아편 피고 있는 거야. 막 이래. 이러니까 당연히 청나라에서 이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관리를 보내게 됩니다. 이 친구가 누구냐? 바로 그 유명한 임칙서예요. 임칙서가 와서 보니까 완전 나라꼴이 개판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아편을 모아놓습니다. 아편 모아놔. 그런 다음에 어떻게 캠프파이어 하는 거지. 활활활. 뭐 해. 그리고 막 바다에 버려. 근데 그걸 누가 지켜보고 있는 거야? 당시 영국의 동인도 회사 직원들이 보고 있었던 거지. 동인도 회사가. 그리고 이거를 청나라에 컴플레인을 겁니다. 야, 이거 사유재산인데 우리 회사 재산인데 왜 니네 마음대로 이렇게 해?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사실 여러분들 봤을 때 이거 누가 잘못한 거야? 불법이었던 아편, 마약을 판매한 건 얘네가 잘못한 거잖아. 그러니까 청나라는 이제 딱 nope 이러는 거지. 아, 不好 막 이러는 거지. 그랬을 때 이걸 누구한테? 당시 영국 정부에 공식 항의합니다. 자, 영국 정부. 사실은 국가라고 하면은 이러한 상황에서 얘를 편들면 안 되지. 잘못했잖아. 근데 어떻게 합니까? 어? 니네 그래? <laughs> 청나라 맞짱 한번 떠. 이게 뭐예요? 아편전쟁의 배경. 그래서 배경 1. 그럼 전개 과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쓰고 전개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편전쟁 같은 경우는 총 두 번이 일어나요. 1차 그리고 2차. 근데 이 얘기는 좀 할게요. 이 상황 속에서 이 전쟁이 일어났잖아. 이 역사가들 혹은 이제 사람들은 이 아편 전쟁을 인류 역사상 가장 부도덕한 전쟁 중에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지네가 잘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됐잖아. 자, 어쨌든 전쟁이 일어났어요. 언제? 자, 1840년에서 42년까지 장장 한 3년 정도, 2년, 3년 이렇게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요. 2차 같은 경우는 1856년에서 60년까지 진행이 돼요. 자, 그랬을 때 전쟁 누가 이겼느냐? 처음에 영국군 2만 명이랑 청군 20만 명 토탈 합쳤을 때 20만 명이 싸웁니다. 영국이 이겨요. 왜? 우리 산업혁명 얘기했었잖아. 그때 엄청난 발전이 하나 있었다고 했어. 발명품. 뭐예요? 와트. 그치, 증기기관. 뭐냐면은 옛날에 배를 움직이려면은 노동력이었어. 혹은 바람의 힘을 이용한 범선이었단 말이야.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증기를 통해서 증기선을 만들었단 말이야. 언제 어디서든 본인이 원하는 방향에서 싸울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laughs> 청나라 함대가 혹은 뭐 대포를 쏘려고 하는데 아, 저긴 못 가겠지 이랬는데 영국 함대가 그쪽으로 나오는 거야. 그런 식으로 되게 이 영국 함대가 함선이 되게 잘 움직였어요. 기동성이 좋았다라는 거지. 플러스 대포, 말해 뭐해. 청나라 대포 요 정도야. 영국 대포 이 정도야. 훨씬 파괴력도 강하고 압도적으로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조약? 이때 난징조약을 체결을 한다. 난징조약의 내용 어떤 게 있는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기억해야 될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 자, 우선은 돈 벌려고 이거 하는 거잖아 지금. 뭐 영국이 뭐 자존심 세우기 위해서 청나라 팼습니까? 아니에요. 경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야, 공행무역 폐지해. 야, 니네가 무슨 우리가 조선이나 뭐 이런 국가도 아니고 동등한 국가끼리 무역을 하는 거지 무슨 니네가 은혜를 베풀어서 열어주는 거야? 아니야. 꺼져. 그리고요, 돈이니까 결국에는 5개의 항구, 광저우라든가 상하이라든가 개방한다 라는 거 걸고요. 최혜국대우 있고요. 자, 요거 최혜국대우. 최혜국대우는 뭐 이제 한국사 배우신 분들은 다 알겠죠? 자동 업그레이드 시스템 플러스 알파로 당시에 뭐 관세, 자유, 공간이 없네. 세금, 관세, 자율권 없어지게 되고요. 무슨 말이야? 국가에서 국가랑 거래를 하는데 물건을 들여와. 근데 이거 어떻게? 자율권이 없다라는 거야. 세금 내 맘대로 못 매겨. 영국이랑 같이 협의해야 돼. 이게 말이 되니? 안 되거든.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콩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쌤, 홍콩 왜 기억해야 돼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홍콩 관련해가지고 홍콩 프리 이런 거 있었잖아. 그게 뭐예요? 홍콩 사람들은 자유를 원한다. 중국에 귀속되기 싫어한다. 이때부터 홍콩이 영국 쪽으로 할양이 됩니다. 빌려줬다라는 거야. 할양. 이렇게 해서 뭐냐면은 이때부터 이게 몇 년이야? 이거 지금 100년 전 이상이란 말이야. 그래서 100년가량을 영국 땅 안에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 그래서 홍콩 사람들은 사실 중국의 시스템보다는 영국의 그런 자본주의 시스템에 더 길들여져 있어요. 근데 이제 요즘 들어서 이제 중국이 그거를 자기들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까 홍콩 사람들이 싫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한 내용들도 같이 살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1차 아편전쟁의 내용이다. 특히 뭐 난징조약 중요하죠. 1842년에 맺어진 요 내용들. 그런데 생각을 해봤는데 영국이 이제 전쟁을 이겼어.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중국이 이 거대한 케이크 먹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케이크가 안 떨어지네? 뭔 말이야? 당시에 청나라 사람들이 아편을 직접 만들어. <laughs> 그러면서 막혔어. 더불어서 청나라 사람들이 영국 상품들을 사겠니? 나 같아도 싫겠다. 옛날에 No Japan 이런 운동처럼 영국산 물건 NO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영국산 물건 안 사니까 돈이 안 벌린단 말이야. 근데 영국 사람들은 계속해서 막 티타임이다 뭐다 해가지고 중국식 도자기에다가 차 마시고 막 입고 무역적으로 막 개선이 안 돼요. 그래서 안 되겠다. 완전히 중국에 입을 찢어놔야겠다. 문을 열어놔야겠다. 그게 뭐예요? 이제 그러기 위해서 다시금 전쟁을 벌이려고 하는데 그때 나왔던 사건이 바로 애로호 사건입니다. 애로호 사건. 애로호라고 하는 배가 있었어요. 배가 있었는데 여기에 뭐가 있었느냐? 영국 국기가 있었어. 왜냐면은 캡틴이 영국 선장이었거든. 근데 청나라에 이런 얘기가 돌아. 범죄자들이 여기에 취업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들립니다. 당연히 체포하러 가겠죠. 근데 이제 영국 그 선장이 이제 go home 뭐 이제 막 청나라 사람 go home 막 이런단 말이야. 청나라 사람들은 체포해야지. 그러니까 막 부셔 부셔 막 이래. 몸싸움을 벌여. 그러다가 어떻게 영국 국기였던 유니온 잭이 땅바닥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밟혀요. 그리고 바다에 떨어집니다. 그랬을 때 영국이 이제 이걸 가지고 시비를 터는 거지. 야, 유니온 잭에 대한 모독은 영국에 대한 모독이다. 어떻게? 전쟁. 말이 됩니까? 전쟁하려고 한 거지. 그러면서 청나라 사실 이때 엄청 사죄해요. 미안하다. 야, 이런 일이 있었니? 야, 미안해. 전쟁 왜 하냐? Nope, 다 쌩까고요. 그러면서 공격해요. 근데 이때는 누구? 영국뿐만이 아니라 당시에 야, 우리 청나라 치러 갈 건데 누구 붙을래? 프랑스. 어, 진짜? 같이 가자. 또 누구? 미국. 미국. 같이 가요. 같이 참전합니다. 특히 영국, 프랑스 위주로 많이 가게 돼요. 자, 그랬을 때 이들이 가니까 이거 어떻게 이겨? <laughs> 그래서 어떻게? 자, 텐진조약 맺게 되고요. 텐진조약.
요 안에서 거래 더 트는 거잖아. 5개로 부족해. 10개 항구 개방. 10개 항구를 개방해라 라는 내용들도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관련돼 가지고 이제 막 되게 무리한 요구를 해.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는 카톨릭 국가잖아. 그러면서 영국도 이제 뭐 이제 크리스트교를 믿고 그랬을 때 크리스트교도 이거 해달라고 해. 크리스트교 허용, 선교 활동하는 거 허용해줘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지금 자기가 아시아의 일장이었고 전 세계에서 중심이라는 국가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도 지고 여기도 지고 하는데 너무 무리가 요구한 거야. <laughs> 너무 요구가 무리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개빡칩니다. 그래서 어이 싫어 꺼져 하니까 어떻게? 응 꺼져? 안 꺼져. 어떻게? 영국, 프랑스, 미국이 어디까지 가요? 청나라의 수도였던 베이징까지 갑니다. 그래서 무슨 조약? 베이징조약. 베이징 조약까지 맺게 됩니다. 베이징까지 쳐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베이징에서 조약 맺어? 어떠한 내용이 있어요? 야, 땅 더 내놔. 주룽반도라고 하는, 아, 글자가 너무 안 예쁘다. 한량. 주룽반도가 어디냐면은 여기 이렇게 구룡 이렇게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홍콩이야. 또 여러 개의 섬들이 있긴 하거든. 그랬을 때 요 반도, 요걸 이제 주룽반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쪽 지역을 장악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 결국에 여러분들 여기서 좀 기억하셔야 될 거는 난징, 텐진, 베이징 도시들 특히 뭐예요? 점차적으로 중국의 수도에 올라가는 서양 세력들의 중국을 침략하는 그런 야욕들을 여러분들이 살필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청나라 드디어 그 <laughs> 발음이 계속 이상해져요. 드디어 그 엄청난 세계의 중심 국가였던 청나라가 무너지고 서양 세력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 순간을 여러분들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 같은 경우 엄청나게 자존심에 타격을 입었어요. 오늘 살펴볼 내용이 민족운동이잖아요. 중국에서 당시에 민족운동이 크게 일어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어떻게 중국의 민족운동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쌤이 어떠한 친구랑 싸우다가 졌어. 막 떡 발렸단 말이야. 그러면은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그 친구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첫 번째로는 내 방식대로, 내 그전에 해왔던 운동 방식대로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그 녀석을 뚝갑 해버려야지. 혹은 두 번째로는 그 친구가 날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그 친구를 보고 배우는 방식이 있겠죠. 그랬을 때 그 두 가지 방식들이 같이 나타난다라는 거야. 자, 우선 첫 번째로 무슨 운동부터 살펴볼 거냐면은 자, 태평천국운동부터 살펴볼게요. 태평천국운동. 자, 요거 같은 경우 이제 1841년인가요? 아, 51년이죠. 그렇죠. 1851년부터 언제까지? 64년까지 있었던 운동이고요. 그리고 이후에 또 살펴볼 운동은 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태평천국 운동을 살펴볼 때 이거는 어떠한 느낌으로 보시면 되냐면은 그 전에 있었던 중국 정부에 대한 실망이 많이 작용을 합니다. 자, 배경 살펴보겠습니다. 배경. 이렇게 쓰고 배경. 배경 뭐겠어요? 당시에 서양 세력들이 겁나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서 외세 서양 세력의 경제 침탈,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배상금을 우리가 물었어야 됐거든. 배상금. 근데 이 배상금 청나라가 뭐 이제 돈을 많이 모아놨겠니? 아니야. 나라 망할 텐데. 그리고 막 사리사욕 엄청 채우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배상금 다 세금으로 때리는 거지. 그러니까 백성들의 삶이 더 힘들어지겠죠? 그러한 과정에서 어떠한 친구가 나오냐면은 자, 여기 홍수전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게 돼요. 홍수전. 이 친구는 어떠한 친구냐면은 크리스트교를 믿는 친구였어. 크리스트교. 그래서 서양에 있는 교회를 <laughs> 믿는 그런 친구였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친구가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만든 게 배상제회. 상제회. 배는 이제 뭐 숭배하다, 상제는 옥황상제할 때. 그래서 상제가 사실은 하나님이란 뜻, 갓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숭배하는 모임, 뭐 그런 느낌이지. 그랬을 때 이 친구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태평천국 운동을 벌인다라는 거지. 와, 태평한 천국을 이 땅에 만들겠다. 천국을 이쪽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현 정부에 대한 어떠한, 자, 구호가 뭐냐? 흥수전은 한족 출신이에요. 근데 청나라 같은 경우는 어떠한 민족이 생긴 국가야? 그렇지, 만주족, 여진족, 만주족. 그랬을 때 만주족 너희는 이제 꺼져, 멸만. 그리고 누구의 시대? 흥, 한. 한족들의 시대가 다시 도래할 것이다 라는 거지. 한족들. 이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순원도 비슷한 얘기를 하거든요. 손문, 이 사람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그러한 한족 중심의 질서를 회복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느냐? 자, 요건 좀 중요해요. 이제 내용. 자, 어떠한 내용이 있었을까? 우선은 배상제에서 얘기를 하는데, 자, 멸망 흥환, 그리고 토지 균분. 땅 좀 제대로 나눕시다. 지금 우리가 왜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들어? 세금도 많이 띄어가. 근데 우리의 땅은 있어? 없어. 가진 사람들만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농민들에게 땅을 균분해서 나눠주겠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합니다. 또 뭐가 있어요? 남녀. 오, 이게 신기해. 남녀 평등. 이 당시에 전족 같은 그런 안 좋은 예시들을 타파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서 크리스트교잖아. 신 앞에 모두가 평등한 종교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남녀 평등을 강조해서 당시 많은 여성들이 이 운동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네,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굉장히 태평천국 운동을 활발하게 전개를 했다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어떠한 활동들을 벌였는가? 활동. 당시 이제 청나라 정부가 수도 이제 베이징 북쪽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남쪽 같은 경우는 특히 명나라의 수도였던 초반의 수도였던 난징, 이러한 곳을 중심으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었던 난징을 수도로 삼고요. 남쪽 지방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어요. 활동. 그래서 막 심지어는 거의 그냥 국가가 무너질 만큼 위기일 때도 있었어. 그랬을 때 이걸 진압합니다. 누가? 자, but. 누가? 신사층이라고 하는 친구들 기억나셔야 돼요. 신사층 중요하게 배웠었죠. 한인 관리들, 하급 관리, 중급 관리 이러한 친구들, 만주족에게 협력하는 이러한 친구들 있었잖아. 얘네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예요? 당시 이 신사층을 중심으로 해서 이들을 토벌을 하는데 엄청난 공을 세웠다라는 거지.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향용이라고 해가지고 당시 지주들이 이제 고용한 그러한 아주 그런 <laughs> 그러니까 못 사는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을 이제 용병으로 해가지고 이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을 합니다. 근데 사실 둘 다 배고픈 사람들인데 둘 다 이렇게 그냥 싸우게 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당시 서양 군대. 서양 군대. 근데 이들을 당시 별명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상승군이라고 해. 왜? 항상 승리하는 애들이라서. 항상 승리하는 군대, 서양 군대. 근데 서양 군대가 원래는 태평천국 운동에 대해서 되게 처음에는 긍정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크리스트교 믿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네랑 좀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좀 접선을 해보니까 이 새끼들 그냥 완전 그냥 중국 민족주의자들이야. 그냥 한족 민족주의자들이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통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같이 진압하는데 도움을 줬다라는 거, 요렇게까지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평천국 운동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다른 방식으로 중국을 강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요. 자, 뭡니까? 두 번째로는 양무운동을 살필 수가 있어요.
양무운동. 양무운동은 뭐냐면은, 자, 이게 몇 년도였죠? 그렇죠. 61년이었죠. 1861년이고, 그리고 1894년까지. 자, 양무운동 같은 경우는 이름에서 그 성격이 나와. 양놈들의 서양의 무기를 배우는 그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 왜? 연대가 지금 보면은 제가 연대를 조금 쓰는 이유가 2차 아편전쟁 끝나고 나서 이 청나라가 떡실신이 된 거야. 그러면서 와, 우리를 이렇게 떡실신하게 만든 저놈들의 무기는 도대체 뭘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경, 서양 무기에 대해서 되게 니즈가 올라가는 거지. 와, 도대체 쟤네들 뭘까 정체가. 그러면서 누가 주도를 하게 되느냐? 주도. 요건 이제 태평천국 운동이랑 같이 갑니다. 이 난을 진압하면서 당시에 신사층들 중에서 아주 그냥 권력을 가지게 되는 사람들이 나오게 돼. 그게 누구야? 이홍장이라든가, 그리고 증국번. 이러한 사람들이 굉장히 힘을 키우게 됩니다. 신사층. 그러면서 이들이 서양 군대랑 같이 얘네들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하면서 와, 서양 애들의 이 기술 장난 아니다 라는 걸 느끼게 돼요. 그러면서 얘네가 진행을 한다라는 거지. 또 그랬을 때 어떠한 구호를 내세우고 이 운동을 진행을 하느냐, 바로 중체서용입니다. 중체서용. 중국 것을 몸으로 하고 모티브로 하고 서양 거를 쓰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바뀌겠다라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지. 겉만 바뀌겠다라는 거지. 왜? 원래 우리 거는 좋은 거 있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더 좋다? 근데 니네는 그냥 저급한 기술만 좋은 거다? 이런 느낌인 거야. 그러면서 급진적인 개혁이라기보다는 겉으로만 개혁하는 그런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가? 내용. 자, 우선은 뭐 이제 근대 기업을 만드는데 되게 지향점을 뒀고요. 특히 양무운동이잖아. 무가 들어가야겠지. 서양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서양 무기라든가 군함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 예시가 바로 뭐냐면은, 자, 이렇게 쓸게요. 금릉에 있었던 기기국을 만들게 돼요. 요거 이제 나중에 우리나라에서 막 따라한다고 해서 금융 이제 기기창 요걸 만들기도 하거든. 여긴 기기국, 우리나라는 기기창 이런 것들도. 그래서 아시아의 그러한 무기, 뭔가 이제 군사 개혁을 일으키는데 상징적인 그러한 모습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름대로 국가 예산을 쏟으면서 서양의 무기를 받아들이고 서양에 복수할 준비를 합니다. 근데 잘 됐는가? But, 여기도 but. 잘 안 돼요. 왜? 아, 여기는 진짜 그냥 다른 나라 일이지만 되게 한숨이 많이 나와요. 국가의 지원이 체계적이지 않고요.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에 이제 서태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자가. 근데 진짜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 국가의 예산을 가지고 자기 막 화장품이라든가 자기의 막 그 사치, 쾌락 이런 걸 위해서 막 국가의 돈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썼단 말이야. 황제의 와이프죠. 근데 황제가 죽어요. 그래서 권력을 갖고 이제 막 엄청나게 무소불위로 휘두르던 사람이었는데 장난 아닙니다. 국가 이 국방비로 쓰여야 될 돈을 자기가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되겠냐고, 지원이. 안 된단 말이지. 자, 위에 큰 도둑놈이 있어. 당연히 아래에도 조그만 도둑놈들이 생기겠지. 지방 관리들이 비리를 저질러요. 무기 살 돈을 줘. 지가 그냥 하는 거야. 총을 줘. 그거 총을 이렇게 이제 군대에 배급을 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팔아가지고 그 지가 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이게 얼마나 심하냐면은 청일전쟁 때 함대끼리 이제 싸운단 말이야. 근데 대포는 있는데 대포알이 없어. 왜? 헤쳐 먹었으니까. 그럴 정도로 나라가 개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청일전쟁에서 패배하게 되고요. 이걸로 야, 이 개혁 실패라고 정리를 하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두 가지 운동들을 벌였지만 실패했다라는 내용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편전쟁부터 이제는 중국이 더 이상 세계의 중심국가가 아니라는 커다란 사건이었다라는 거. 그런 다음에 이 이후에 중국에서 나름대로 민족운동을 벌였지만 둘 다 실패하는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중국의 민족운동 두 번째 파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